안녕하세요, 시우입니다. 유튜브 댓글에 게임, 아니 게임이래. <laughs> 댓글에 그런 게 있었어요. 이거 추가를 했는데 추가가 안 된다. 근데 좀 알려달라 하고 그런 분이 있으셨는데, 네, 저건 닉네임은 말씀 안 드릴게요. 일단 녹화라도 까만 화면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추가를 안 하신 게 아닌지 이 플러스를 누르시고 게임 캡처나 윈도우 캡처, 윈도우 캡처면은 이게 다 잡혀요. 윈도우 캡처는 게임도 잡히고, 이렇게 이거 웹페이지에 열려있는 건 다 잡힙니다. 이렇게 웹페이지도 잡히고 이렇게. 네. 만약에 근데 추가가 안 되시면은 그거는 프로그램 오류일 수가 있어요. 자, 게임을 하나 실행시켜 볼게요. 어디 갔어? 잠시만요, 꺼주고 여기서 게임 캡처 누르셔서 이름 정하시고, 이렇게 특정 창으로 캡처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름 있죠? 네, 이렇게 떠야 돼요. 이게 정상입니다. 네, 이게 정상이에요. 게임 같은 경우는 게임 캡처를 해야 좀 더 안정성 있고 좀 렉은 모르겠고요. 안정성이 있습니다. 네. 윈도우 캡처도 좋긴 한데, 네, 윈도우 캡처도 잡히긴 잡히는데 뭔가 좀 껄끄럽죠. 근데 윈도우 캡처를 잡아도 상관이 없어요. 게임 같은 경우는. 네. <clears throat> 네, 본론으로 돌아와서 만약에 안 되시면은 프로그램을 재설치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안 되시면 저도 어떻게 대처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걸 만든 제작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아마 C 언어로 만든 프로그램 같은데 요즘 업데이트가 뜨네요. 네, 업데이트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좀 난감하긴 한데. <clears throat> 네, 이렇게 늦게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네, 나중에 재미있는 영상, 재미없는 영상, 네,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11시 10분인데 밤, 네, 즐거운 금요일 보내시고, 네, 모두들 안녕히 주무세요.